자, 먼저 등기 청구권을 보겠는데요. 우리가 소멸시효 때 이미 등기 청구권이 채권적 청구권과 물권적 청구권 두 개로 나눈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일단 채권적 청구권이 뭡니까? 물권자가 아닌 사람이 청구하는 게 채권적 청구권이고, 물권자, 뭐 대표적으로 소유권자죠. 물권자가 행사하는 게 물권적 청구권이라 그랬어요. 그래서 요 채권적 청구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소유자나 물권자한테 등기 좀 이전해줘, 등기 좀 설정해줘, 요런 청구권이 채권적 청구권이에요. 근데 물권적 청구권은 주로 소유자, 물권자가 자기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말소해달라고 하는 청구권이 물권적 청구권이었습니다. 또 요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 뭐예요? 채권적 청구권은 십 년의 소멸시효에 걸리지만 물권적 청구권은 물권과 운명을 같이 함으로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기억나시죠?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복습을 해보면 봐봐요. 우리가 가령 매매를 원인으로 하는 매매 계약을 맺어서 이 B가 A한테 잔금 치르고 나한테 소유권 이전 드-, 등기해줘 라고 하는 이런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같은 것은 얘가 물권자인 소유자가 아니죠. 그러니까 뭐예요? 이건 채권적 청구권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얘가 등기해달라고 했을 때 A가 이제 등기를 해주면 그때 B가 이제 비로소 물권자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청구해달라고 할 때는 얘가 소유자가 아니, 아니에요. 그러니까 채권적 청구권이고, 물권적 청구권은 요 건물의 소유자가 A인데 원인 무효에 가령 서류를 위조했다던가 아니면 등기가 이렇게 잘못되어 있을 때 요거를 말소해달라고, 얘를 말소해야지 자기가 소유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말소해달라고 하는 청구권이니까 소유자가, 물권자가 말소해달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대부분의 말소등기 청구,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말소등기 청구권이 다 요게 물권적 청구권이에요. 그 다음에 거의 이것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다 뭔가 이전해줘, 뭔가 설정해줘 라고 등기할 때, 새로운 권리가 이렇게 나올 때 이때 하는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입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그래서